포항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바다잖아요. 이게 정말 찐 ocean view다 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카라반 캠핑장 바로 앞으로 펼쳐진 드넓은 동해바다. 보자마자 감탄이 절로 나오는 ocean view. 철썩철썩 파도치는 소리가 들리는 바다를 바라보며 즐기는 우리들만의 프라이빗 사계절 온수풀과 개별 바비큐장. 안녕하세요. 자연과 함께하는 카라반 파크입니다. 우리가 상상으로만 만나봤던 캠핑장의 모든 것을 현실에서 만나볼 수 있는 럭셔리 ocean view 캠핑장, 포항 TITF 카라반 캠핑장을 소개합니다. 전 객실 프라이빗 온수풀 수영장을 보유하고 있는 ocean view 캠핑장으로 포항바다 바로 앞으로 눈에 거슬리는 것 없이 캠핑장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바다 바로 앞에 우리끼리만 있다는 느낌을 주는 포항 TITF 카라반 캠핑장을 아시나요? TITF 카라반 캠핑장에 오시면 많은 분들이 정말 하루 종일 바다를 볼 수 있다는 것을 장점으로 말씀해 주실 만큼 바다와 밀접하게 바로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특히 애견 동반도 가능하기 때문에 반려견과 함께 행복한 추억 만들기도 가능하답니다. 각 카라반마다 개별 바비큐장이 텐트 형식으로 준비되어 있어서 바람막이도 할 수 있고 안에 히터도 있어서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바비큐가 가능하답니다. 각 카라반 앞쪽에 위치한 개별 온수풀은 양옆으로 돌담이 있어서 다른 숙소들과 확실하게 시야 차단이 가능하다 보니 우리끼리 프라이빗한 야외 물놀이를 즐기기에 딱입니다. 특히 미리 예약하실 경우 온수풀도 가능하기 때문에 사계절 따뜻하게 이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답니다. TITF 카라반 캠핑장에는 돔글램핑 1호와 럭셔리 스파 카라반 2호 그리고 럭셔리 카라반 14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각 객실마다 매력이 넘치는데요. 또한 TITF 카라반 캠핑장은 A, B, C 구역으로 나눠볼 수도 있는데요. A, B, C 구역에 따라 각기 다른 시야에서 ocean view를 즐길 수 있다는 장점도 있답니다. 먼저 A구역에 위치한 돔글램핑입니다. 돔형식으로 되어 있어 마치 파노라마처럼 객실 앞으로 펼쳐진 ocean view를 보기에 적합한데요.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난방이 되어 오히려 덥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답니다. 돔객실 내부에는 화장대, 식탁, 주방시설, 화장실 등이 전부 준비되어 있고 특히 대형 TV와 캡슐 머신이 준비되어 있답니다. 다음으로는 럭셔리 스파 카라반입니다. 카라반 내부 화장실에 스파가 준비되어 있어 밖에서 물놀이를 하고 들어와서 뜨끈하게 몸을 풀어줄 수 있어 인기가 많은 카라반인데요. 스파가 준비되어 있어 특히 연인분들이 선호하시는 카라반이기도 하답니다. 마지막으로 럭셔리 카라반입니다. 럭셔리 카라반에는 더블 침대와 계단식 2층 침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2층 침대도 더블과 싱글로 구성되어 있어 성인 4분이 오셔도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답니다. 포항바다 바로 앞에서 즐기는 찐 ocean view 캠핑장에서 낮에는 신나는 물놀이도 하고 저녁에는 타닥타닥 모닥불 타는 소리를 들으며 바비큐도 즐긴다면 이보다 더 낭만적인 캠핑이 또 있을까 싶은데요.
포항 TITF 카라반 캠핑장 꼭 가봐야겠어요. 지금까지 포항 TITF 카라반 캠핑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휴가는 찐 오션뷰 맛집 포항 TITF 카라반 캠핑장 어떠세요?